아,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환장하겠네 이거. 환장해요, 환장해요.
어, 있습니다. 고리, 뱀, 그물, 뱀 껍질 문양. 가운데는 회색입니다. 겉으로 갈수록 하얗고.
나무 뒤에 있으니까 숨기 딱 좋지.
야, 요건 뭐지? 단단해 보이는데? 아, 공부 좀 더 해야겠습니다. 피부 주름방지.
노아방지.
오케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벨레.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자, 서리 내려가지고 음, 고추를 마지막 고추 다 땄어요.
고추가 얼었네.
야, 미니 양배추. 미니 양배추.
이쪽은 청량이고 얘는 좀 그거 아삭이랑 좀 섞였지. 이게 베트남.
어, 이건 이제 큰 거는 아사히 고추.
베트남이지 다.
자, 요거는 당조 고추.
당조. 이게 베트남.
당조.
가지가지. 어, 이것도 얼었네.
가지가지.
서리가 내리면 이렇게 얼어서 버려야 돼.
어, 음. 고! 가자!
Let's go.
<laughs> 복댕아, 갔다 올게. 잘 지키고 있어. 자, 안녕하세요. 깡촌티비 깡남입니다. 자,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 오늘은 깊은 뭐 산을 가고 산행을 가는 게 아니고 집 근처에도 버섯들이 나오니까 아, 집 근처를 좀 탐색하는, 아, 집 근처에 혹시 무슨 버섯들이 있나, 아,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깡녀입니다.
자, 시작하자마자
하나, 둘, 셋, 넷.
오우, 갓버섯 두 개, 세 개, 자, 네 개.
네 개. 여기도.
자, 이게 큰 갓버섯인데 이거 하나 따보자. 어우, 왜?
아이, 따지 마. 아, 저 핀 것 따. 이거 내일 먹어. 집 앞인데 뭘. 지금 따겠다고?
가시 없잖아.
밑에 있어.
가시 없으면 독버섯이야.
아니야, 짜, 아에서 떼봐. 우산대 있어.
어, 있습니다.
있잖아.
예, 요 우산대가 요 고리, 고리, 반짓고리, 예, 우산대.
으이그. 으이그, 반짓꼬리.
요게 있으면은 이건 큰 갓버섯입니다. 큰 갓버섯이고, 어, 이게 고리가 없으면은 뭐라 그러지? 흰독 갓버섯인가? 어, 하여튼 우, 우산대가 없으면은 독버섯이에요. 요거는 식용입니다. 맛있죠? 저는 주로 이 갓버섯은 정말 정말 된장찌개에 진짜 정말 좋고요. 어, 아, 우리 복댕이 좀 데리고 가달라고 지금. 이거 볶아서도 먹고 튀겨서도 먹고 막 그러더라고요. 자, 집 근처에 갓버섯이 많이 나와요.
자, 요거 세 개는 두고 가겠습니다.
아니, 또 있어. 이건 따야 돼. 갓버섯.
이렇게 갓버섯. 가위 갖고 와봐.
여기.
어. 이렇게.
음, 묻어줘야지.
어, 묻어줘.
옆에서 쌍으로 날아.
자, 고리가 있어요. 반죽고리 있고. 자, 가운데는 이렇게 좀 이렇게 뱀, 그물, 뱀 껍질 문양.
쉬.
요게 제주도에서는 똥버섯, 초원, 초이버섯, 초이버섯. 왜 똥버섯인지 알아, 이게?
어, 이거 소똥에서 잘 나와.
그렇지. 어.
<laughs> 소똥 싸면은 거기서 항상 나오는 버섯.
자. 근데 여기 왜, 왜, 여기 여기다 거름 뿌렸어?
예전에.
어.
예전에, 지금은 안 뿌리지. 예전에 여기 밭이었잖아. 여기도 있네. 이건 정말 작다.
어? 조심히 다녀야 돼. 폈어, 핀 거야, 이것도. 딱.
아유, 가느다래.
둘러서 하지 말고, 그렇지.
그냥 벌써 마르고 있네. 그냥 뚝 버려야겠다.
응. 큰 갓버섯입니다.
우산 때 내가 했어. 말랐어. 와. 거의 자연 반건조 됐는데.
어, 그래?
어, 이거 봐. 건조됐어요. 말랐어.
음. 예쁘다. 맛있다.
맛있다? 먹지도 않았는데 벌써?
자, 큰 거, 어, 이쪽에도 있어, 이쪽에도 있어.
먹지도 않았는데 벌써 맛있다?
어? 아, 맛있겠다. <laughs>
<laughs>
자, 여기 하나. 자, 여기 두 개. 자, 여기 세 개.
아이고.
자, 채취.
그렇지.
이 큰갓버섯이 면역력에도 좋고, 어, 또 뭐에 좋더라?
<laughs>
주름, 주름. 응?
노아?
주름. 음.
노아?
피부, 주름. 주름 방지.
노아 왕지.
요런 거, 어, 좋다는.
와, 이야, 벌써 여섯 개 했어.
어, 그래, 이거 건강에 좋고. 근데 이거 생으로는 식용하면 안 되고, 꼭, 어,
들고 오시게.
익혀서, 데쳐서, 독이 있는 게 아니고 생으로 먹으면은 탈날 수가 있답니다. 놓치냐? 여기 앞에 또 있는데, 또 있네.
어? 여기? 아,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환장하겠네, 이거.
어. 그러니까,
아이고야.
자,
환장이요, 환장이요.
아우, 예쁘다.
이렇게.
어, 여기도 있고, 이렇게. 난 너무 좋아, 갓버섯. 아, 어, 맛있어.
맛있지? 나 된장찌개 맛있어.
무슨 찌개?
된장찌개 나는.
어, 된장찌개. 된장찌개 맛있지. 오케이. 자, 사이즈 좋아. 어우, 크다, 이거는. 어?
얘도 마르고 있네.
어. 자연건조 좋지.
자연건조.
자, 큰 갓버섯입니다.
갓버섯 귀걸이입니다.
어떻게?
귀걸이.
음.
아, 냄새.
어, 향도 참 좋아?
아, 좋아. 버섯 냄새나.
그냥 뭐 버섯 냄새. <laughs>
버섯 냄새. 아, 여기 또 있다. 이제 해가 짧아. 자, 들어.
어우, 좋아.
우와, 이 밑둥.
자, 큰갓버섯.
우와.
어.
이 밑둥이 깨끗해서.
아이고, 뭐 서리버섯 좀 있는지 확인하러 가다가 이거 이거 뭐
포자.
이거 다 여기까지 털어버리니까. 음. 왜 뽑았냐. 두 개. 자, 확실히 밟아주고 또 봅시다.
자, 빨리빨리. 서리, 서리. 가시게, 빨리 오시게, 서리.
아유, 그래. 뚝딱!
이게 갈대인가? 이게 억새풀이야? 갈대야? 이게 갈대인가?
억새풀 아니야?
억새인가? 와, 이쁘다. 서리버섯은 높은 산에 없어요. 집 금방 가, 가까운 뒷동산 이런 데 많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밑에만 보자는 거야 내가.
아, 그런 거요?
그치?
확실한가요?
그럼
확실한가요?
확실합니다.
예! 으라차차. 서리버섯.
잣나무 밭에도 나오네.
있지. 와, 깨끗하다. <gasps> 서리버섯.
안 깨끗한데?
아닌데 뭐 옆에.
빵꾸 났잖아.
아, 뭐 벌레, 그거 녹은 거지. 살짝. <laughs> 누워있네. <laughs> 귀엽네.
귀엽다. 깨끗하다.
깨끗하네.
어.
서리버섯. 귀엽다.
정리해주세요.
과감하게. 뚝.
얘는 다시.
깨끗.
응. 자, 서리 하나.
깨끗해요.
오케이.
서리한다고?
응?
<laughs> 서리버섯을 서리한다고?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이즈 좋아.
오케이, 오케이.
어, 깨끗해.
난 더 큰 거 봤다. 오케이, <laughs> 오케이.
어?
난 더 큰 거 봤네.
어디?
오케이, 오케이. 저 뒤에.
어, 어, 뒤에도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와, 크다.
자, 여기서 정리해줘.
우와.
서리버섯입니다.
주세요.
아. 회색 깔때기 버섯.
깔때기, 깔때기.
아. 서리 내리기 전에 어, 나온다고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아유 따가워 서리버섯이라고 하는데,
<laughs> 네, 산초나무, 산초나무가 많아서 그래.
아우, 아,
<laughs>
아, 찍을 수 없다. 가시다.
와.
자, 한 개 더.
우와, 밑둥 봐.
어디가?
우와, 밑둥.
응? 어.
포자.
어.
여기, 여기도 또 나오네. 포자. 다 포자네.
어.
깨끗합니다.
네, 깨끗합니다.
아주 큽니다.
두 개 서리버섯. 자, 서리버섯 특징은 가운데는 회색입니다. 그리고 예, 회색이고 겉으로 갈수록 하얗고, 그래서 회색 깔때기 버섯.
깔때기.
이게 위로 처음에는 그냥 버섯의 모양을 가지고 있다가 이게 이렇게 깔때기처럼 위로 올라오죠. 오른쪽 보시면은 네, 이게 그래서 회색 깔때기 버섯, 서리버섯입니다.
쏘리 쏘리.
자, 두 개 추가요.
와요.
일단 여기다 놔 놓고 탐색.
탐색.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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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찾았어?
야, 야, 조그만 게 되게 예쁘게 참나.
가지버섯?
어?
가지버섯.
가지버섯 같아.
아.
음, 가지버섯입니다. 너무 작아요. 예. 야, 여기 어떻게 살았네. 여기서. 어, 또 나무가지 쪽에서 나오네.
나무 뒤에 있으니까 숨기 딱 좋지.
음. 아, 두겠습니다. 자, 가지버섯입니다. 이 빛 때문에 색깔이 조금 바래졌어, 많이. 오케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벨레.
야, 요건 뭐지? 어? 단단해 보이는데? 일단 그물 형식. 단단해요. 뭐지 이거? <laughs> 아, 공부 좀 더 해야겠습니다. 예. 하, 비단 그물버섯이 그물버섯인데 이게, 아, 소나무 솔버섯 참나 모르겠다. 아, 뚝다. 자, 오늘 뭐 어, 하산은 아니고 <laughs> 뭐 올라가지도 않았으니까 네. 그냥 집 주변만 훑어봤습니다. 아, 좀 더 훑어보다 보니까 욕심이 나가지고 좀 더 더 깊게 들어가고 싶은데, 아, 깡녀가 아, 오늘은 피곤하답니다. <laughs> 네. 뭐야, 자?
<laughs> 자, <laughs> 이봐 완전 크지?
다 죽고 있었냐? 아, 참나. 서리버섯 찾아보라니까.
자, 완전 크지?
어.
사람도 없어.
갓버섯이나 좀 더 봐.
응, 갓버섯은 볼 수 있지.
자, 여튼 서리버섯 하나, 아, 서리버섯 세 개, 큰갓버섯 열대 개. 어, 확인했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안 하신 여러분 구독해주시고
아, 구독 안 하신 여러분 구독해주시고 엄지척 눌러주시고 댓글까지 부탁드려요.
부탁드립니다. 건강하세요.
뚝딱.
따!
있어. 하나 더 있어.
저기도 있어.
또 있어?
아, 저기에도. 저기 보여.
갓버섯.
저기, 저기, 저기.
그래. 아, 있네. 우리가 놓쳤네. 아, 여기 있네.
있네, 있네.
어머!
거기도 있어, 그 뒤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어?
어, 그 뒤에도. 그 뒤에도 있어. 그 뒤에, 거기.
자, 여기도 있고.
맞네.
에이, 한 이십 개 되네, 오늘.
숨은 그림 찾기네.
그래.
자, 빨리, 빨리, 빨리,
오늘 서리버섯이 아니야, 주제가. 어, 여기도 있어, 여기도.
빨리, 빨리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도 있어.
어,
오늘은 큰갓버섯. 오늘의 주제는 큰갓버섯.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laughs>